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기야, 주방 봐봐. 와, 장 너무 이쁘다. 와, 미쳤다. 자기야, 이거 도배지 색깔 너무 이쁘다.
종다이 양이 사준 밥솥 쿠큐. 이건 사은품인가 보다. 아, 이거 엄마 부엉이. 이거 부엉이 뭐야, 엄마? 부엉이 뭐야? 장식? 하드. 귀여워. 뭐 이렇게 묻었어? 거의 모코블링 홍보.
슬랙스랑 같이 입을 단가라 니트티. 얘는 로퍼. 로퍼고 얘는 노멀 미니 원피스인데 그냥 일자 원피스 가볍게 입으려고 샀고, 얘는 그냥 A라인 스커트 스몰. 얘도 같이 입을 단가라. 단가라 엄청 많이 샀네. 얘는 원피스. 얘 너무 기대된다. 내일 입었고, 얘는 그냥 딱 붙는 티셔츠 흰 색깔. 얘는 검정 양말 이렇게 샀습니다. 거의 모코블링 모델. <laughs>
그래서 같이 만나는 거야?
그냥 같이 아는 사이니까.
근데 걔 원래 맨날 돈 없는 척해. 가난한 척.
와, 김치 존나 커. 이것도 찍고.
자기 무야호 알아?
어?
무야호?
응.
그게 요즘 유행이라며.
무야호. 아니야, 무야호 이건가?
나 그건 모르겠어. 근데 유행인 건데 그렇지. 또 그런 거에 빠삭하지 내가.
그거 좀 됐어. 맛있겠다.
얼굴이 왜 이렇게 갸름해졌어?
나? 진짜? 운동해서 그렇지.
아직도 뜨끈뜨끈해.
그러네. 왜?
뜨끈뜨끈.
씻고 왔어?
아니 딱 얼굴 보면 모르겠어. 시커먼지 안 시커먼지?
응.
왜 이렇게 뿌샤시한데?
응. 아니, 막 땀 닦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나 요즘 내가 갑자기 근데 막 눈 빨개졌잖아.
응.
근데 오늘 스쿼트 했는데 눈이 하나도 안 빨개지는 거야 요즘에. 그래서 갑자기 체질이 또 바뀌었나? 왜 그러지?
몰라.
눈이 안 빨개져. 원래 눈 빨개졌거든?
아, 왜 수분이 안 줘? 에휴,
우선 고기를 하나씩 꺼낸 다음에 나머지 건더기를 넣어서 익혀야 돼.
어.
그지?
고기 꺼내, 자기야.
아, 좀 익은 다음에. 그 끓은 다음에.
여기다 꺼내면 되겠네. 좀 이따가 한다면서 또 바로 꺼내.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익었는데?
어이가 아리마스네.
그래도 퍼퍼식당 맛있었어?
응. 근데 나는 거의 김치볶음밥하고 계란찜 먹었어. 그 고기 와사비 싸먹고. 아, 맛있다. 아,
나 근데 아이폰으로는 안 바꿀 것 같고 갤럭시로 갈아탈 것 같아.
왜? 앞으로 바꾸면? 아, 진짜?
뭐 나는 그렇게 특별하게 괜찮다는 그런 걸 못 느껴가지고.
아, 여기 또 맛있긴 다.
다 해봤다.
나의 브이로그에 출연해줘.
브이로그에 출연해달래.
아, 그래?
전화 잘했어?
어.
누구야?
피디들 모르고.
아.
야, 나 아직도 토니모리 여신강체 비비 써.
선생님.
야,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야, 언제 적 거야?
내가
아직 팔아?
그게 잘 맞아?
어디 가서 그 비비를 꺼내기가 너무 쪽팔려가지고 한번 막 맥이랑 이런 파운데이션을 썼다?
어디 다, 어.
근데 진짜 하나도 내 피부에 안 맞아.
너랑 맞는 걸 써야지.
그게 잘 맞나
근데 맞는 게 그건데 어디 가서 화장할 때 그 비비를 꺼내기가 정말.
꺼내, 이가?
난 이런 쿠션도 안 맞아.
오늘도 광채 피비야?
어.
오늘도 광채 비비야?
나는 쿠션도 다 떠.
헐.
그 파운데이션을 써.
파데가 뜬다니까?
그래?
내가 그래서 비비가 맞나? 어.
화또 오랜만에 들어본다.
야, 또 진짜, 나 7년 전에 처음 듣는.
그치? 야, 나 고등학교 때부터 이것만 계속 쓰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어. 한 번씩 이제 방황을 하지. 다른 데로 이제 갈아타 보려고.
해보고 싶은 거.
뭐 요즘에 뭐 헤라 그게 좋다며. 그래서 또 지금 그거를 살까 하는데, 그니까.
그 건조해. 나 건조해서 안 사.
아, 건조하대?
응.
야, 뭐 클리오 요번에 나온 쿠션이 너무 좋다 그래서 그거 살라고 또 후기를 존나 찾아봤다? 근데 얼굴에 발라?
아이크림 내가 싸가지고 약간 가성비 좋아서 홈쇼핑에서 많이 팔거든.
나는 그래. 어, 어. 어, 어.
<laughs> 그렇지 않을까? <laughs> 장시,
그럼 내가 장씨인데.
장하영인데?
미안. 열어봐도 돼?
어, 봐봐.
야, 스티커 뜯기도 아까워.
따라라라. 그거 내가 다 포장한 거야.
진짜? 아, 나 그거 봤어.
그래, 가내수공업 하던데?
너 하는 거.
어. <laughs> 그거 하는 것도 다 돈이야.
내 인스타 스토리 봤어.
두 개를 보정한 다음에 한 컷으로 합치는 거.
아니야? 12시.
<laughs> 은선이 입술이 나오는데 너무 아파 보여.
정민, 하영.
모자이크 처리해줘, 입술만. 네, 일반인들은 사진 찍는 게 쉽지 않대.
당연하지, 연예인도 아니고.
아니 근데 나는 비교적 엄청 웃었거든?
엄청 막
근데 오빠가 못 웃는 거야. 막 여기 막 실룩거리고 막 장난 아닌 거, 장난 아닌 거야.
음. 입만 웃는 거지, 입만.
그래가지고 나만 활짝 웃어서 이모가 내가 더 좋아하는 거 같다고 해서 내가 그 말을 열번 이모 내가 더 잘 웃는 거야. 내가 이랬어.
어, 어색하지.
오빠 난리가 아니었어.
넌
그거 안 되는데, 잘.
하게
찌개기가 내가.
아무도 안 찾아와.
존나 웃겨. 아, 내 근데 인스타 찌질이랑 스토리 같은 거 딱 한 번 올렸거든?
응.
근데 나 너 스토리 올린 거 보고 감격했잖아.
맞아, 나도 너 진짜 예전인가 진짜 한 번 올리지 않았냐?
어어 어어어
어, 그 서혜진이 그때 에그타르트 만들었잖아. 그거 딱 한 번 올렸어.
어어어어.
맞아.
그 전에는 막 언니들 자꾸 술 마시는 거 올리라 해가지고 술 한 번 올리고.
부메랑? 부메랑 짠샷.
나도 약간 잘못 편집해서 약간 예쁘게 찍고 싶은데 잘 안 돼.
아, 개성 있게 찍고 싶어.
여기다 봐봐. 여기 개성 있지 않아? 이 돌멩이들.